오늘도 이렇게 해가 뜨네요. 2002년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화이팅입니다. 반갑습니다. 샤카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겨울 들어서 애기도 보고 와이프도 복직하느라고 운동할 시간이 없어서 오랜만에 한 2달 만에 이렇게 운동을 하네요. 2002년 첫 번째 러닝입니다. 오늘도 출근 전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해가 점점 밝아오면서 조금 따뜻해지는 것도 같습니다. 지금 2.2km 정도 통과 중입니다. 오랜만에 조깅이라서 그런지 몸이 조금 다운되는 느낌이 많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입이 얼어서 발음이 많이 좋지 못하네요. 2022년이 임인년이라고 호랑이띠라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호랑이 기운 받으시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소정이 샤카우먼도 2년 휴무 들어갔다가 복직해서 1월부터 일한다고 고생이 많습니다. 힘을 내보자. 우리 샤카보이 시연이도 유치원 다니고 엄마 눈치 보고 서준이 눈치 보느라고 고생이 많아. 시연아, 눈치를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 화이팅하자. 우리 샤카베이비 서준이도 요즘 잠도 잘 안 잘라고 하고 자주 깨가지고 엄마 안 힘들게 잠 좀 잘 자자. 서준아, 화이팅! 그리고 밀양에서 사과 농사를 지으시는 방윤근 할아버지, 김문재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항상 건강하세요. 매일 똑같은 날인데 해가 바뀌니까 매일 다짐을 하고 매일 지키지 않네요. 올해는 우리 가족 건강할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십시오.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가 뜨니 확실히 많이 따뜻해지네요. 오늘도 화이팅! 6km 통과 중입니다. 몸이 풀리고 나니까 달리기 딱 좋네요. 여기가 오늘 리턴 지점입니다. 다시 주차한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해가 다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웅아, 구독, 좋아요. 오! 웅이 구독, 좋아요. 안돼, 내려오지 마라. 구독, 좋아요. 안녕. 한 1시간 정도 조깅했고 거리는 9km 정도, 10km 정도 나왔습니다. 이제 벌써 해가 이렇게 많이 떴네요. Cool down 조금 하고 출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샤카맨.